자, 악관절을 이렇게 그 이완성 긴장 상태 또 등척성 운동에서 이완을 시킵니다. 자, 입을 벌려보세요. 자, 벌리면은 저는 이제 닫습니다. 압력을 줘서 교근 하악 가지서부터 시작해서 악관절 부위로 위쪽으로 당깁니다. 이게 입이 다물어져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나 입이 지금 계속 벌어져 있기 때문에 근육이 지금 이렇게 이완된 상태에서 제가 수축을 하기 때문에 원상태가 됩니다. 자, 천천히 입을 벌려보세요. 천천히. 자, 벌릴 때 저는 닫습니다. 자, 이완된 상태에 긴장이 되고요. 이 상태를 유지하게 되면 등척성 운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근길이에는 변함이 없지만 지금 근육이 작동하고 있죠. 자, 반대입니다. 입을 크게 벌려보세요. 자, 벌린 상태에서 저는 이제 하방으로 내리고요. 자, 이제 천천히 닫아보세요. 닫으면 저는 입을 엽니다. 천천히. 예. 자, 근육이 수축되는데 저는 이완을 시키고 있죠. 자, 수축성 긴장 상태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근길이는 변함이 없어서 등척성 운동이 일어납니다. 등척성 운동이라든가 이완성 긴장 또는 수축성 긴장이 운동에 의해서만 되는 게 아니라 마사지를 통해서도 악관절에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입을 벌리시고 천천히. 그러면 저는 조인 상태에서 입을 다물게 하고요. 크게 벌려보세요. 이제 오케이. 맥시멈까지 갔으면 자, 천천히 닫아보세요. 천천히 닫으면 저는 입을 엽니다. 천천히. 그래서 근길이의 변화가 없도록 근육이 수축과 이완이 되는 상태를 고정을 시키면서 장력을, 섬유마다 장력을 최대한 올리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 악관절 부위는 귀에서 내측 광대골 방향으로 자, 슬라이딩해서 손끝을 슬라이딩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돼요. 자, 고개를 옆으로 돌린 상태에서 보면은 악관절이 여기 있고 이소골이 있습니다. 악관절과 이소골 사이에 보면 벨리가 있어요. 자, 악관절과 이소골 사이를 그 벨리를 deep tissue 테크닉을 통해서 이완을 시키세요. 천천히 그 벨리를 따라서 계곡을 따라서 이렇게 슬라이딩 합니다. 자, 저는 이제 손가락에 힘이 있으니까 두 번째를 썼지만 자신이 없으면 모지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계곡을 따라서 슬라이딩을 잘 하세요. 벨리를 따라서 합니다. 자, 입을 벌려 보시고요. 예, 여기 이제 융기가 나왔죠. 자, 그 융기를 통해서도 내려갑니다. 자, 입을 벌린 상태가 되면 악관절 사이에 융기를 따라 내려가고요. 자, close, 입을 다물어 보세요. 자, 그러면 그 벨리를 따라 그냥 내려갑니다. 자, 악관절하고 이소골 사이를 했고요. 이번에는 이제 이소골하고 유양돌기 사이를 합니다. 예, 이소골하고 유양돌기 사이로 이렇게.
마찬가지로 뒤에서 뒷볼 따라서 하악가지 방향으로 슬라이딩 하시면 됩니다. 자, 요 유양돌기, 이소골, 그 다음에 악관절에 이렇게 줄줄이 있고요. 요 목 근육의 영향을 받아서 이소골에 영향을 줄 수 있고요. 악관절에 영향을 받아서 이소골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공통분모가 되고요. 그러니까 머리 쪽에서 어떠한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귀가 멍하고 <coughs> 이명 현상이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뒤쪽도 풀어야 되고 앞쪽도 풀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 내측 익돌근은 이 하악까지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내측을 이렇게 파주셔야 돼요. 자, 손끝을 하악턱 아래로 집어넣고요. 골 안으로 집어넣고 골을 따라서 내측에서 외측 방향으로 딥 슬라이딩을 합니다. 이 안으로 손을 넣고 마사지를 해도 또 밖에서 해도 여기 요 부위 정지부 쪽은 마사지가 안 돼요. 이 안쪽은. 그래서 이 턱, 하악턱에서 파고 들어가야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입을 벌려보세요. 벌린 상태에서 이게 늘어났을 때 압을 주고 입을 닫아보세요. 수축시킨 상태에서 압을 주시면 되겠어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자, 이완성 긴장, 수축성 긴장을 통해서 마사지를 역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등척성 운동을 통해서 늘린 상태에서 계속 유지를 합니다. 여기 <coughs> 협골 궁 따라서 슬라이딩을 해주시고요. 이 옆으로 고개를 돌린 다음에 악관절하고 이소골 사이에 벨리를 따라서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이소골하고 유양돌기 사이에 벨리를 따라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내측 익돌근의 정지부라고 할 수 있는 부위가 있는데 입안으로 손을 넣어도 안 되고 바깥에서도 palpate이 되지 않습니다. 요 하악 모서리 이 가지 안으로 손을 집어넣고요. 딥 티슈를 통해 가지고 심부근막을 압박하면서 해야 내부 근육을 다 풀 수가 있어요.